네, 노래 연습 안 하고 <laughs> 여기 와 있냐고. 왜 노래 연습 안 하고 여기 와 있냐는 거예요. 마스터 예심 때 하고 싶었다 라는 출연자가 몇 명 있었어요.
어느 순간 개그맨이 돼 있더라고요.
김용필은 방송 출연 후 밖에 나갔는데 알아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김용필에게 연습 안 하고 여기서 뭐하냐고 물었다고 했습니다. 김용필은 최고의 무대로 낭만에 대하여 무대를 선택했습니다. 김용필은 이 노래를 탐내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김용필이 부른 후 선택 안 하길 잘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한편 나상도는 방송 이후 각종 커뮤니티에서 자신의 이름을 검색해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상도는 어느새 개그맨이 되어 있더라며 웃었습니다. 나상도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지금의 모습에 만족했습니다.
부산에 유명한 사찰이 있어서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서 그걸 바람 쐬러 갔으면 첫 마디가 왜 노래 연습 안 하고 여기 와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딱 알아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네, 노래 연습 안 하고 <laughs> 여기 와 있냐고. 그 중년의 나이 접어들고 보니까 남자로서 드는
끼는 무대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낭만에 대하여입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들이 한 남자로서 내가 지금 잘 살아온 건가? 이전에는 몰랐던 감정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앞으로는 어떤 길을 내가 가야 될까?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봤을 감정일 것 같아요. 내색할 수 없단 말이죠. 네. 제가 또 다음 무대로 갈 수 있게 됐잖아요. 큰 의미가 있었고, 그런데 어우, 선택 안 하기 잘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잘 들었다는 이야기를 다른 출연자분들이 여러
주변에 많은 분들도 보거든요. 커뮤니티 사이트 같은 데서 예, 제 이름을 검색해서 어느 순간 개그맨이 돼 있더라고요. 더 열심히 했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게 저한테 주시는 찬사라고 생각을 하고.